갑자기 난 선글라스를 평소에 잘 안 쓰는데 알잖아. 선글라스가 사고 싶어졌어. 나 이거 한번 써볼래. 빨리 들어줘.
잠깐 뭔가를 발견했네. 아니, 이게 잘 어울린다.
그럼.
아, 약간 그거 같아. 쓰리디 영화 볼 때 쓰는 영.
아, 여기서 그런 얘기 하면 진짜 촌스럽단 얘기 들어.
아, 뭐, 아, 좀 그런 그거 같아. <laughs> 요즘 유행하는 사이파이 선글라스라고, 일명 눈알 선글라스라고 해요.
맛있어.
오, 뭐, 뭐, 뭐 하시는 거예요? 영화 아니니까 이제 벗, 벗, 벗으세요. 빨리. 여기 이 층이니까 아직 남았어요, 많이.
그냥 지나치려 했는데 지나칠 수가 없네.
<laughs> 근데 너 진짜 잘 어울린다.
그럼.
<laughs> 어, 뭐야?
아, 이제 삼 층에서 이제 하차한 거예요. 생명체들이. 네.
여기서 아, 멋있다.
오, 약간 이거 켄타 닮았는데?
잠시만요.
너 닮았어. 봐봐, 지금 머리 스타일도 똑같잖아요.
아, 그러네. 약간 귀걸이까지 하고 닮았네.
<laughs> 오.